코로나십구 여파로 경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을 위해 새희망자금 현장접수센터를 운영합니다. 소상공인 새희망자금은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로 경영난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 대상의 맞춤형 현금 지원책으로 지원 대상은 이천이십 년 오월 삼십일일 이전 창업자로 신청일 기준 사업자 등록 후 실제 영업 중인 소상공인으로 일반 업종과 특별 피해 업종으로 구분됩니다. 지원 금액은 집합금지업종 이백만 원, 영업제한업종 백오십만 원, 일반 업종 백만 원입니다. 구는 온라인 신청이 어려웠던 소상공인들을 위해 시월 이십육일부터 십일월 육일까지 현장 방문을 통해서도 새희망자금을 신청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했으며 현장 접수 구비 서류는 신청서, 신분증, 사업자 등록증 사본, 통장 사본, 각종 동의서 등으로 자세한 사항은 동주민센터 또는 콜센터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유덕열 동대문구청장은 소상공인 새희망자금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길 바라며 온라인 접수가 어려워 신청하지 못한 대상자가 없도록 현장 접수 운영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